부담스러워서 못 먹겠어. 어허, 어허, 아니에요. 먹고 싶어? 동공지진. <laughs> 맛있어, 율리야? 응? 잘 썰지? <laughs> 안 내려줘, 율리야? <laughs> 율리야, 너 고양이 맞아? 오이를 왜 이렇게 좋아해? 아, 아파요. 아, 맹수예요, 맹수. 아, 뺏겼어요. 12짝?
Nope.
12 싫어해. <laughs> 율리가 뺏었어. 율리만 좋아해. <laughs> 오이 대 사료. 과연 무엇을 먹을 것인가? <laughs>
뭐 밥처럼 먹노, 오이를.
잘 먹어. 율리야, 오이 맛있어? 12 한 짝. <laughs> 12 극혐해요. 12 싫어해요.
빨리 치우라.
이게 바로 율리와 일반 고양이의 차이점이에요.